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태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서울에 왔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광화문과 홍대 입구 가볼 거예요. 우선 준서, 대영이, 주인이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다시 만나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서울에 와봤는데 아주 재밌고 좋았는데, 근데 마지막에 비가 와서 좀 안 좋았긴 한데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주인이의 소감 어떻습니까요?
저도 서울 광화문과 홍대입구가 엄청 좋았습니다.
네, 대영이는요?
엄청 기분이 즐거웠어요.
준서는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